네, 제가 드디어 삼 단계 혼밥을 하러 왔는데요. 여기서 차돌박이 떡볶이를 이미 자판기에서 주문을 했고, 이모님! <laughs> 이모님! 안녕하세요. 네. 그 제가 여기 앞에서 키 쟀는데 저 김말이가 돼가지고 저거 김말이도 나오나요?
아, 그럼요.
아, 정말요?
네.
그러면 차돌박이 떡볶이랑 김말이 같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싸, 김말이 득템. <laughs> 제가 튀김 중에 김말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너무 좋습니다. 여성 우대로 십 센티미터 올려서 김말이 성공. 이럴 때는 키 크게 낳아주신 부모님이 참 감사하네요. <laughs> 오, 와, 감사합니다. 맛있는 우유가 먹기 위한 준비를 해볼까요? 오, 어떡해. 우와.
자, 이거는 원 메뉴고요.
우와, 우와.
서비스예요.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제 앞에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후! 네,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지금 튀김, 떡볶이. 제가 떡볶이에 계란 들어가 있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계란을 심지어 두 개나, 제가 맨날 계란 하나 추가하거나 맨날 어, 이모님 서비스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돼요? 이러면서 맨날 하나씩 더 먹는데 여기는 처음부터 딱 두 개로 나오고 유부, 그리고 가운데 자세히 보시면은 제가 오늘 고기 먹고 싶다 그랬는데 차돌박이가 딱 있습니다. 너무나 행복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진짜 독특한 점이 있어요. 눈치채셨나요? 보시면은 떡볶이가 안 잘려 있고 엄청 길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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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제 뒤에 그림이 이런 거였어요. 일 점 오 미터. 슝슝슝슝 저렇게. 저 여기 들어오면서 빨리 먹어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laughs> 저것도 못 봤는데 떡볶이가 긴 게 여기 떡볶이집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직접 잘라 먹으면 돼요. 먹어볼까요? 아! 우와, 진짜 길어. 한 요 정도 자르면 되겠죠? 오!
아, 진짜 맛있겠다. 일단 이 정도만 잘라놓고 네, 한번 잘 섞어야겠죠? 우선. 네, 뜨겁겠죠? 오, 아니 이거 우동이 약간 우동면 뿌른 느낌이에요. 면 뿌르면요 가래떡 되겠다 이러잖아요. 근데 진짜 여긴 이렇게 나오네요. 가래떡으로. 아, 어떡해, 진짜 맛있겠다. 이 계란도 잘라야지. 우후! 제가 떡볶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는 비 오는 날 떡볶이 먹었어요. 엄마랑 항상. 엄마! 아, 너무나 완벽합니다. 자, 이렇게 먹을 준비는 끝났고요. 한번 떡볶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음! 떡이, 어, 진짜 맛있다, 떡이. 떡이 엄청 쫄깃쫄깃해요. 뭔가 착착착 약간 이런 느낌? 음! 아, 내가 유부 좋아하는 것도 어떻게 아시고. 유부도. 음! 음! 입을 약간 이렇게 달궈 놨으니까 이제 주 메뉴죠. 차돌박이. 와, 진짜 양껏 들어있어요, 고기가. 저 떡볶이에 고기 들어간 거 처음 봐요. 옛날에 학교 앞에 분식집에서 파는 떡볶이 아주머니들이 이렇게 막 만들어주는 떡볶이 있잖아요. 그것도 나름 되게 즉석 떡볶이였는데 요즘에는 시대가, <laughs> 시대가 발전을 해가지고 원하는 토핑에 기호에 맞게, 자신의 기호에 맞게 토핑도 추가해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나온답니다. 저처럼 고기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떡볶이에 고기도 넣어 먹고 얼마나 좋아요, 이게. 말은 그만하고 떡볶이를 먹어볼게요. 음, 아, 되게 오묘하다. 되게 이 고기에 약간 고소한 육즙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육즙과 이 떡볶이의 매콤함이 만나서 깊은 맛이 나요. 아, 뭔가 또 해장 얘기해야 <laughs> 해야, 돼야 될 것 같은. 음. 음. 제가 떡볶이 좋아해서 여기저기 떡볶이 되게 많이 먹어봤거든요. 근데 이게 고기가 들어간 떡볶이 소스의 맛은 진짜 색다르네요. 음, 뜨거워.
<laughs> 음. 음. 아, 이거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여기 안에 떡볶이 국물 채워가지고 혀 천장 다 되겠죠? 이렇게 해서 잠깐 요 그릇에 옆에 모셔두겠습니다. 식을 때 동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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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떡볶이를 먹다 보니까 제가 아까 모셔두었던 대망의 계란탕이라 해야 되나, 이거 뭐라 해야 될까요? 네, 요 계란이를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좀 뜨거운 게 식었으니까. 저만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하나요? 저 이게 아기 때부터 이렇게 먹었는데. 그래도 차돌박이 떡볶이니까 차돌박이 하나 얹어서 먹을까요? 짠! 우와, 진짜 이거 거의 요리 아닌가요? 이거 약간 미적 감각. 예인이의 미적 감각. <laughs> 예술 작품 같지 않아요? 계란과 고기의 조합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예뻐서 못 먹겠다. 음! 제가 어릴 때부터 이렇게 먹는 이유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제가 또 개인적으로 계란을 좋아해요. 항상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것도 많다. 근데 좀 좋아해요, 정말로. 음, 토핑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하나씩 약간 햄버거처럼 얹어봅시다. 고기 위에 양파, 유부, 유부, <laughs> 유부, 그리고 떡볶이 오뎅으로 마무리.
I knew she was in love. I knew it. Uh, just one quote, Mister Mo. Just one quote.
<laughs> 무리한 선택을 하는 걸 수 있지만 이 국물에는 진짜 밥을 안 비벼 먹으면은 집 가서 후회할 것 같아가지고 배가 매우 부르지만 <laughs> 볶음밥을 시켜 먹어보겠습니다. 민망하다. <laughs> 어머니, 저 볶음밥도 해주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친절하셔라. 너무 맛있어. 음. 안녕. 네. 너무 맛있다.
음. 여러분 한 입, 한 입. <laughs> 아, 점점 혼자 밥 먹으니까 미쳐가는 것 같아요. <laughs> 돛담배. 돛담배예요. 돛담배. <laughs> 와, 어떡해. 와. 오, 어떡해. 너무 맛있겠다. 이거 약간 눌러붙어야 맛있는 거 아시죠? 볶음밥을 먹어볼까요? 짜란. 날치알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날치알이랑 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제가 생각한 딱 그 맛이에요. 그 떡볶이에 양념 같은 육수에 날치알이 톡톡 터지고 참기름의 고소함까지. 금상첨화 아닙니까? 이 말 맞나요? <laughs> 너무 맛있다. 음. 와, 분명 볶음밥이 눌러붙고 있어요. 저의 바람대로. 여기 위에 무슨 토핑을 얹을까요? 채팅창에 올려주세요. <laughs> 음, 아, 차돌박이 얹어 먹어라. 예인이 사랑을 얹어 먹어라. 전 차돌박이 얹어 먹을게요. <laughs> 자, 차돌박이. 어! 짜란. 자, 이제 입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음, 훨씬 맛있다. 이거였어요. 얹어 먹어야 하는 거였어요. 어떤 토핑을 얹어 먹지? 여러분, 채팅창에 <laughs> 올려주세요. 아, 언니는 뭘 먹어도 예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뭘 먹어도 예쁘다 하시면은 한, 한 개씩 다 얹어 먹어볼까요? 아, 그냥 빨리 먹어라. 차돌박이니까 차돌박이 떡 얹어, 떡을 한번 그럼 얹어 먹어볼게요, 여러분. 아, 또 여러분이 원하시는 방송, 그런 방송을 하는 방, 가수가 되겠습니다. <laughs> 자, 차돌박이 딱! 아, 먹을 수 있겠지? 음! 음!